안녕하세요, 굿쇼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네이버나 구글의 검색 알고리즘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힘들게 1일 1포스팅 하는 것보다 양질의 글을 가끔씩 포스팅하는 게 좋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이유는 간단한데요. 매일 새로운 글감을 찾고 포스팅하는 게 힘들거든요. 그리고 세상은 나의 꾸준함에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자신이 나름대로 매일같이 꾸준한 무엇인가를 한다고 해도 그 행위나 메시지 자체에 끌림이 없다면 눈길이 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약 누군가 매일 하루에 1시간씩 자기 개발적 행동을 한다는 것을 안다고 해도 우리는 오, 대단한데 정도의 반응 이상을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넘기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그 무엇인가를 꾸준히 하는 행위자와 그것을 바라보는 입장의 관찰자의 시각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가 서로 달라서인데요. 행위자의 입장에서는 깊은 인사이트나 양질의 정보가 없더라도 내 꾸준함이 하나의 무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은데도 말이죠. 우리가 온라인상에 글을 쓰는 행동도 사실 비슷합니다. 포스팅을 하는 블로거 행위자의 입장에서는 포스팅 개수나 오늘 글을 작성했는지에 대해 큰 의미를 부여한다는 뜻입니다. 포스팅 개수가 늘어나고 하루도 빠짐없이 포스팅이 이루어지고 뿌듯해하지만 이러한 포인트를 알아주는 이들이 생각보다 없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합니다. 그래야만 블로그를 유지하는데 힘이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글쓰기 연습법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그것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글을 작성하기 시작함과 동시에 빨리 포스팅을 끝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글을 쓰고 있는 지금은 고통이고 작성 완료 버튼 눌러서 빨리 해방되고 싶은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원래 기획했던 글보다 짧고 얕은 글이 만들어지게 되고 빨리 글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주위에 블로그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비슷한 말들을 하게 되는데요. 막상 매일 포스팅을 하려다 보니 너무 힘들어서 글의 퀄리티가 낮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면 글쓰기를 아예 미루게 되기도 하고 글을 쓴다는 것이 고통스럽기에 몸이 저절로 행동을 미루게 됩니다. 해도 달라질 것이 없다는 패배주의적 생각이 물들기 때문인데요. 그렇기에 하나의 포스팅을 시간을 두고 이틀이나 사흘에 걸쳐 작성해보는 연습을 추천합니다. 오늘 글을 작성한 뒤에 바로 포스팅 완료를 하지 않고 따로 저장을 해둡니다. 그리고 다음날 어제의 포스팅을 다시 읽어보면서 보충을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보이지 않았던 아쉬운 부분들이 인지되는 경우가 많아지는데요. 추가하고 싶은 주제가 떠오를지도 모르고 떠오르지 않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그 자리에서 후다닥 글을 작성하고 포스팅을 완료하던 습관을 멈춰보세요. 이렇게 한 개의 포스팅을 두 번, 세 번 나눠서 작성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연습을 하시게 된다면 첫 번째로는 빨리 해치우고 쉬어야지 라는 충동을 견딜 수가 있게 되고, 두 번째로는 결과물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지금 글쓰기에 정감을 느끼시고 현타가 오시는 분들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이 방식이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빠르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